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앤티입니다. 캐슬루바 외장재예요. 측면에 노출된 출입문이 설치된 체류형 쉼터를 소개합니다. 가로로 육 점 육 미터, 폭 삼 미터의 크기로 정확하게 여섯 평입니다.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대창과 세련된 사각구조의 실외등이 있어서 은은하게 밝혀주는 전구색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현관은 천장과 벽이 엠블럭 사이딩 외장재며 출입문 위에 캐노피를 달지 않고도 비와 햇빛을 가릴 수 있어 깔끔합니다. 바닥은 인조목재로 아래쪽에는 철골 작업까지 되어 오래 써도 갈라지거나 꺼질 걱정 없이 튼튼합니다. 해당 체류형 쉼터는 박람회 때에도 인기가 많았었는데요. 실내에는 욕실과 싱크대, 거실 겸 방이 있는 구조로 천연 편백나무로 부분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천장은 박공지붕으로 층고가 높아져서 실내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면에 대창과 마주보는 후면에는 중창이 설치되어 전망도 보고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도록 반투명 유리와 투명 유리를 이중으로 사용했어요. 바닥은 전기 판넬로 난방이 가능하며 단열, 방습 효과가 좋은 삼중 난방 시스템이 적용되어 난방 효율이 월등히 우수합니다. 삼 곱하기 육 미터 사이즈에는 보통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지만 해당 체류형 쉼터는 삼 곱하기 육 점 육 미터로 길어서 기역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었습니다. 매끄러운 유광 싱크대로 화이트톤의 인조대리석과 인덕션이 추가되어 있는 사양입니다. 인덕션은 쉼터 생활의 화재 걱정을 줄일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옵션입니다. 상부장, 하부장의 수납 공간도 넉넉히 제작되었고 렌지후드는 없지만 작은 창문이 있어서 환기하기 좋습니다. 이곳은 출입문 쪽에 위치한 욕실입니다. 미끄럽지 않은 회색 바닥 타일과 세련된 마블링 패턴의 벽이 잘 어울립니다. 양변기의 여유 공간이 있을 만큼 넓은 크기이며 수건걸이, 휴지걸이, 컵과 컵 받침대, 비누 받침대, 코너 선반, 핸드샤워기, 거울 등 작은 액세서리까지 놓치지 않고 설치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셔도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상단에 작은 환기창도 있어서 욕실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욕실 구조 변경을 파티션 등 액세서리 추가, 온수기 용량 변경 등 다양한 사양 변경이 가능합니다. 금산지앤티는 소형 농막부터 열 평 체류형 쉼터, 열 평 이상 넓이의 현장 건축까지 다양한 크기와 구조의 농막과 체류형 쉼터를 제작합니다. 한겨울과 한여름에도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스티로폼 온판을 사용해 삼중으로 겹겹이 채우고 우레탄 폼도 사용해 빈틈없는 단열을 합니다. 벽과 지붕은 보통 백팔십 티에서 이백이십 티까지 제작하고 바닥은 코팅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포함한 삼중 난방 시스템을 사용해 어느 회사보다 꼼꼼하고 튼튼한 쉼터를 제작합니다. 정화조 설계, 설치, 서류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하고 운송과 설치비까지 저렴한 금산지앤티에서 거품없는 견적을 받아보세요.
금산지앤티는 믿을 수 있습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헤럴드경제코리아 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을 수상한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금산지앤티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금산지앤티 홈페이지로 놀러 오세요.